안녕하세요. 회계선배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반회사 회계팀으로 이직을 염두하고 세무사 사무실에 취업하신 분들께 이직 타이밍과 어떻게 경력을 만들면 좋을지, 내가 세무사 사무실에 근무하고 있지만 어느 식으로 생각하고 어느 식으로 일을 해야 이직에 도움이 될지 제 주관적인 경험을 통해 토대로 이야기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제 영상이 처음이시거나 아니면 제 히스토리까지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 이야기를 짧게 해볼게요. 저는 비전공자로 내일채움공제를 통해 전산회계 일 급, 전산세무 이 급, 에프에이티 일 급, 티에이티 이 급을 취득하고 회계법인에 취업한 뒤 한 오 년 정도 세무대리인으로 일을 하면서 이제 재경관리사까지 취득을 하고 일반 회사로 이직해서 회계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세무대리인 쪽에서 경력을 쌓아 일반회사 회계팀으로 이직하려고 하시는 분들께 언제 이직하면 좋을지, 세무사 회계사 사무실에 근무할 때 어떻게 일하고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에 대한 제 생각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직 타이밍은 언제가 좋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최적의 이직 타이밍은 삼 년차, 만 삼 년차 이내입니다. 세무대리인 업쪽 업무랑 이제 일반회사 회계팀의 업무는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많이 달라요. 실질적으로 하는 것도 다르고, 뭐 이제 쉽게 뭐 확 느낄 거로 말씀을 드리자면, 뭐 세무대리인 쪽에서는 이제 전표를 칠 때 복리후생비 이렇게 한 개씩 과목으로 이제 막 쓴다고 하면은, 이제 일반회사 회계팀은 정말 관리의 목적도 필요하기 때문에 복리후생비로 집계는 되지만 또 세목을 그 아래 하부, 하부 키워드를 다는 거죠. 복리후생비인데 식대다, 복리후생비인데 뭐 사대보험이다, 이런 식으로 더 세분화해서 계정 과목을 쓰기도 하고요. 또 이제 세무대리인 쪽은 전표 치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제 일반 회사도 이제 회사의 규모에 따라 다르겠지만 본인이 쓴 비용들을 각 사람들이 전표를 쳐서 와요. 그러니까 뭐 이, 이, 인사팀이든 뭐 영업팀이든 본인이 쓴 비용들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전표를 쳐서 회계팀에 넘기면 회계팀이 그걸 검토하는 거죠. 뭐 이것도 그렇고, 뭐 자금 쪽 업무도 하는 경우들도 있고, 회계에서 뭐 회계, 인사, 자금, 총무 뭐 이걸 다 엮기도 하고, 아니면 회계인데 회계를 더 딥하게 들어가기도 하고, 관리차 관리를 하는 프로세스 정립을 하기도 하고, 이제 일단 업무가 좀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입사하자마자 스스로 내가 바로 해야 되는 일이 좀 적은 중고 신입 내지는 사원급으로 입사하기 좋은 삼 년차 이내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번, 세무회계 사무소에서 어떻게 경력 관리를 하고 어떻게 일을 해야 일반 회사에 이직할 때 좋을까요? 제 생각으로는 이제 세무회계 사무실의 장점은 단시간, 짧은 시간 안에 여러 업체의 결산과 세금 신고를 하기 때문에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금방 파악할 수 있고 이제 업무 처리하는 스킬 같은 게 굉장히 좀 높아진다는 거예요. 세무회계 사무실에서는 혼자 수십 개의 업체를 결산하고 뭐 부가세든 원천세든 법인세든 뭐 신고를 하기 때문에 그 숙련도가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근데 그 반면에 일반 회사는 여러 명이 한 개의 회사의 결산과 세금 신고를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위에서 일을 넘겨주지 않는다던가 아니면 너무 극소 부위만 업무를 하다 보면 이제 연차가 쌓여도 전체 흐름을 보지 못하고 진짜 딱 일부분만 할 수 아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면접을 보려고 보면은 뭐 서울권 대학을 나왔고 아니면 좀 중견기사, 중견기업 이상의 좀 큰 규모 있는 회사를 다녔어도 생각보다 이제 업무를 할 수 있는 범위의 폭이 좁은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큰 회사 같은 경우는 일정 계정 과목을 맡는다던가 아니면 어디, 어디부터 어디까지 업무를 딱 정해주고 그, 그 범위 안에서만 일을 처리하니 좀 전체적인 흐름을 보는 게 좀 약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 이제 세무회계 사무실 쪽에서는 다양한 업종을 전표 입력부터 결산까지 다 이제 맡아서 처리해봤고 원천세, 부가세, 법인세도 신고를 다 해봤기 때문에 회계 전체 흐름을 안다는 것과 세금 쪽, 특히 tax 쪽에 강점이 있다는 것을 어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일반 회사 회계 직렬로 이직을 목표하시는 분들께 이렇게 공부하시고 일할 때 이렇게 생각하세요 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먼저 회계입니다. 다양한 업종을 다루고 많은 업체를 다루다 보니 여러 회계 처리를 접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만큼 정확한 회계 처리 방법을 익히고 거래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집중하세요. 회계 사무실은 이제 기장 대행이다 보니까 거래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는 별로 관심이 없고 원장 잔액 맞추는 거 그런 거 이제 초점을 두고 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는데 정확한 회계 처리가 아닌데도 이제 세무 신고를 하는데 영향이 없으면 그냥 처리하는 것들도 간혹 있어요. 그러니 이제 회계는 숫자와 관련된 상황을 보고 그걸 장부에 어떻게 기록해야 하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회계감사와 세무조사에 문제가 없고 그 기록에 대한 증빙을 어느 방식으로 남겨놓아야 마찬가지로 회계감사와 세무조사 때 대응할 수 있는지 머릿속에 그려져야 돼요. 그러니 이제 일을 하면서 접하게 되는 다양한 케이스를 정확하게 처리하는 방법들을 익히고 거래가 어느 순서로 진행되는지까지도 꼭 한 번씩 생각해 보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종종 말씀드리지만 꼭 프로그램으로 자동 결산 끊어주는 거를 그 분개를 꼭 확인하세요. 분개를 쳤던 숫자들이 그래서 마지막에 어떻게 결론이 나서 그래서 완성이 되고 재무제표가 나올 수 있는 결산 분개가 끊기는지, 이게 어떻게 손익을 정리하는지 이걸 보고 이해를 해야 진짜 결산을 할 줄 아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결산 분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입력했던 그 숫자들이 어떻게 흘러 들어가서 재무제표를 구성하게 되는가, 이것을 익히셔야 돼요. 우리는 이제 많은 업체를 하다 보니 결산 분개를 내가 뭐 삼십 개 업체를 한다 하면 삼십 개는 자동으로 끊어놓고 그 삼십 개를 다 검토해 볼 수 있잖아요. 이걸 자꾸 보셔서 손으로 내가 자동 전표 끊는 기능을 안 쓰고도 손으로 전표를 끊어서 결산을 칠 수 있, 치실 수 있을 정도로 능숙하게 익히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이 번 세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반 회사의 뭐 삼 년차 직원과 세무 대리인 쪽에서 일했던 삼 년차 직원이 있었을 때 가장 도드라지는 특징은 tax, 세금을 볼 줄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프로그램으로 신고서 작성하는 데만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우리 뭐 더존이나 세무사랑 같은 프로그램들은 잘 돼 있기 때문에 웬만한 건 그냥 자동으로 수식이, 수식에 자동으로 다 숫자를 불러와 주잖아요. 그러니 그 자리에 왜 그 숫자가 들어가는지, 그리고 그 숫자가 어떤 것들의 집계인지 모르고 그냥 마감하고 신고하는 경우들도 왕왕 있을 거예요. 일단 일반 회사에 가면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다를 수 있어요. 또 어느 정도 일정 규모 이상이 되면은 이제 이알피를 사용하기 때문에 뭐 더존과 세무사랑 이거 이런 회계 프로그램과는 좀 다르죠. 그리고 또 규모가 조금 작다고 하면 비용이 더 저렴한 프로그램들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자동으로 지금 더존에서 세무사랑에서 신고서 만들어주는 거 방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신고서의 부속 서류들을 작성하는 방법, 그것과 관련된 이론을 충분히 공부하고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여러 업체를 하니까 반복적으로 많은 것을 단시간 내에 연습을 해보니 스킬적인 부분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리고 업체가 다양하고 업종이 다양하다 보니까 우리가 부가세만 하더라도 뒤에 붙어있는 부속 서류들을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최소한 부가세 정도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그 서식에 해당 칸에 어떤 값이 들어가는지를 내가 익힐 수 있는 정도, 내가 이걸 손으로도 숫자를 쓸 수 있는 정도까지도 이론적인 부분을 충분히 습득하시기를 권장해요.
법인세까지는 사실 그렇게 힘들더라도 꼭 부가세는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 서식을 작성하는데 필요한 이론을 꼭 이론으로도 공부하시고, 그래서 내가 이제 프로그램이 다르다 할지어도 이 숫자에 자동으로 값이 안 불러온다 할지어도 여기다 뭘 넣어야 되는지를 꼭 공부하세요. 그리고 이제 세무조사나 세무서에 응대하는 것들은 직간접적으로 경험하게 된다면 진짜 꼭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그 상사분들이 대응하는 모습을 진짜 눈여겨보시고요. 이직할 때 세무서에 대응해봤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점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회계랑 세무는 일을 하실 때부터 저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면서 일을 하시면 그래도 이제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반 회사로 이직을 하려고 할 때 똑같이 이 년차, 삼 년차가 지원하면 일반 회사 출신이 한 명이고 한 명은 세무사 사무실 출신이라고 한다면 일반 회사 출신과는 확연히 다른 무언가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영상 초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일반 회사는 회사 규모에 따라서 업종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뭐 생산팀, 영업팀, 구매팀, 마케팅팀, 뭐 인사팀, 총무팀, 뭐 자금팀 여러 부서와 소통하면서 필요한 자료들을 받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 회사가 이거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데 있어서 어떤 루틴으로 돌아가고 각 부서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식으로 어떤 정보들을 취합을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이 다 지금 파악이 돼야 일반 회사에서는 회계 업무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 이런 부분은 부족하지만 사실 이런 부분은 이론이라기보다는 가서 이제 자연스럽게 습득하는 부분이니 우리는 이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서 회계, 세무, 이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고 이론이 필요한 부분들, 그리고 뭐 스킬이나 경험치가 더 중요한 부분들에 있어서 같은 연차라 하더라도 일반 회사 다니던 사람들과는 이런 점이 달라요를 분명히 좀 보여줘야 이직이 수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일반 회사 이직을 고려하시고 세무회계 사무실에 근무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좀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건 있지만 그냥 어, 이 일 먼저 해본 언니가, 누나가 그냥 얘기해준다라고 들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저 다음번에 이제 회계업 관련으로 밸런스 게임 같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혹시 궁금한 거 있으셨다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